꼬리쌤이 알려주는 직업상담 2급 스트롱 직업흥미검사의 척도 3가지입니다. 직업상담사 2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자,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스트롱의 직업흥미검사에서 척도 3가지를 분류하거든요. 이 척도 3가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롱이 말하는 직업흥미검사의 척도 3가지는요. 일반 직업 분류와 기본 흥미 척도, 개인 특성 척도가 있죠. 바로 GOT, BIS, PSS요. 일반 직업 분류 GOT는요. 홀랜드의 육각형 모형을 기초로 하여 만들었어요. 개인이 가지는 6가지 유형의 흥미에 대한 포괄적 전망을 측정하는 게 바로 GOT죠. 그 다음 기본 흥미 척도 BIS는 6개의 기본 흥미 척도, 방금 배운 기본 흥미 척도를, 그러니까 일반 직업 분류 6가지에서 기본 흥미 척도를 더하는 건데 6개의 기본 흥미 척도를 세분화한 것이에요. 25개의 특정 주제와 활동에 대한 개인의 흥미를 측정하는 것이죠. 개인 특성 척도라고 하는 거는 일상생활과 일에 대한 광범위한 특성에 대해서 개인이 선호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것을 이제 4가지 영역으로 측정하는 겁니다. 개인의 특성 척도는 PSS. 자, 그러면 오늘 배운 3가지 볼게요. 일반 직업 분류, 기본 흥미 척도, 개인 특성 척도. 저는 그래서 앞글자만 따서 일기계 이렇게 외웠었거든요. 자, 그럼 오늘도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